地宫里头,地宫里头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地宫里头. 감이 잡히십니까? 우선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地宫里头就没打算花这个钱。地宫里头就没打算花这个钱。你要这么说，打地宫里头我就不赞成。你要这么说，打地宫里头我就不赞成。 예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. 감이 옵니까? 地宫里头란 말이 무슨 말이 될까요? 자, 중국 사람들의 설명을 보도록 하죠. 根本本来原本之意，根本本来原本之意， 근본, 본래, 원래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다시 예문을 보죠. 地宫里头就没打算花这个钱。地宫里头就没打算花这个钱。 근본적으로 이런 돈 쓸, 어, 계산은 없었습니다. 이런 쓸, 이런 돈 쓸 작정은 없었습니다. 하는 말이 되겠고, 你要这么说，打地宫里头我就不赞成。你要这么说，打地宫里头我就不赞成。 당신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나는 근본서부터 찬성을 안 했습니다. 당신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전 처음서부터 어, 근본적으로 어, 난 찬성 안 했습니다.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